KBS 재난미디어센터 소속 이십 년차 취재기자 강민수입니다. 대구 지하철 삼 사는 전 세계 삼 대 지하철 참사에 들어갈 정도로 큰 사건이었고 끔찍했던 참사였는데요. 그 끔찍한 사고 현장을 직접 구조하러 최초로 도착했었던 소방관님을 모시고 우리가 다시 이런 사고를 되풀이하지 않는 방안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방경 정용섭입니다.
그때 당시 근무를 어디서 하고 계셨어요?
그 당시에는 북부소방서 일일구 구조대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소방서였다.
그렇죠.
그러면은 몇 분 만에 도착하셨어요? 이 현장에?
현장 도착이 오십삼 분대였으니까 채 삼 분이 안 돼서 현장에 도착한 거죠.
딱 도착하실 때 어땠어요? 대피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나요? 아니면은 나오시는 분이 없는 상황이었나요?
지하 일 층으로 진입했는데 많은 시민분들이 질식돼서 바닥에 쓰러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환기구나 지하구로 검은 전기가 그 무서울 정도로 뿜어져 나오고 있었어요.
그 당시 중앙로역이 지하 삼 층까지도 있었다면서요.
예, 지하 삼 층이
그리고 지하 삼 층이 열차 승강장이었고, 그때는 어땠나요?
승강장이죠.
지하 이 층 상황은?
저희들이 일 층에 있는 그 요구자들을 구조해내고 내려간데도 바닥에 시커먼 연기로 분진이 가라앉는 상태였고, 그 당시만 해도 그 유도등이 비상구 유도등만 있는데, 근데 그것도 화재 최성기가 되면은 연기에 가려서 보질 않아요.
음, 아, 아, 방향 감각에 의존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지. 내가 들어가서 사람이 있으면은 무조건 들고 나와야 되니까 한 손을 벽에 대고 벽 따라 쭉 내려갔다가 또 벽 따라서 나오는 거죠.
아, 벽을 따라. 아, 예.
그 당시에는 우리가 지금처럼 이런 방화복이 아니었어요. 방수복이라고, 이게 물만 들어오지 않도록 하고, 그걸 입고 들어가니까 뜨거운 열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되게 어려웠어요.
아, 그러면은 그때 지하 삼 층까지도 진입이 됐었나요?
화재 진압 요원들이 그걸 뚫고 들어가서 이제 수관을 깔아가지고 화재 진압을 했는 거죠.
진압하는 요원들은 승강장까지 바로 내려간 거예요?
처음에는 바로 못 내려갔죠. 물을 약간 틀면서 이 동시다발적으로 출구가 여덟 군데면은 여덟 군데로 거의 다 열기를 밀어내면서 진입을 하는 거죠.
아, 현장에 가실 때 삼 분 만에 가셨다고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이후에 생존자는 한 명도 없었나요?
제가 데리고 나온 여섯 분은 다 사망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화재가 나서 사람이 죽는 게 불에 타서 소사되는 게 아니고 연기에 질식해서 죽은 상태에서 소사되는 거죠.
네. 음, 화재 사고는 이 호흡기를 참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유독가스를 실제로 맡아보신 적이 있으시죠? 어떻습니까, 그게?
사람 머리를 인위적으로 물에 이렇게 박으면은 호흡이 잘 안 되는 거죠. 자발적 호흡이.
네.
그보다 열 배 정도는 더 심하다는 거죠. 약 한 두 달간 그 코를 풀면은 검은 재가 나왔어요.
네. 기도 깊숙이까지 재가 다 들어갔나 보군요.
예.
어.
기도화상이죠. 지금까지도 치료를 하는 직원도 있고요. 구조하면서 제가 제일 안타까웠던 게, 저희들이 활동하다가 보니까 전기실에 직원들이 남아있다는 정보를 듣고서 열기를 몰아내면서 대원들 세 명이서 지리를 모르니까 그 당시에 근무하던 전기실 직원하고 같이 진입을 했죠.
네. 네. 네.
진입해서 찾다 보니까 찾았는데 이분들이 그 환기구 거기에 얼굴을 대고 숨져 있는 거예요.
아유.
그분들을 데리고 나면서 와, 그 작은 환기구라도 산소를 맡으려고 끝까지 얼마나 그분들도 살려고 노력했겠어요. 저희들이 좀 더 빨리 들어갔더라면은 혹시 구할 수도 있었지 않을까.
음.
그게 제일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아.
나중에 끝나고 나니까 그게 다 사람들이 화장한 것처럼 다 재였어요. 지하철 안이.
그때 뭐 물 청소했다는 논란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설마 뭐, 예, 참 막 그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이 지하 삼 층인데도 이런데 서울에는 요즘 지하 구 층까지도 있어요.
지하 구 층까지 있더라고. 네.
더 큰 규모의 지하시설에서 이런 비슷한 사고가 난다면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거든요.
지하가라는 공통적인 특성이라 하면은 연기가 빠지는 속도보다 연기가 발생하는 게 양이 많다 그러면 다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죠. 화점을 파악하는 것도 힘들고 이런 쪽으로 본다 그러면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네. 방화 셔터 문이 내려와서 대피하던 승객들이 방화 셔터 문에 막혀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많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 수색하면서 방화 셔터 앞에 가봤는데 거기서도 대원들이 그 네 분을 밖으로 모셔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방화 셔터라는 설비가 조작 스위치 옆에 보면은 항상 밀고 나가는 비상구가 따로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게 농연과 유독가스 속에서 그 문을 찾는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아. 음. 그 당시에도 이런 거를 몰라서 그 앞에서 좌절하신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당시에 그 천팔십 호 열차 기관사가 선로로 대피를 하셨더라고요.
음,
지하철에서 막 또 불이 난다. 그러면은 선로로 탈출하는 게 맞습니까? 이 승강장으로 탈출하는 게 맞습니까?
연기의 특성을 보면은 수평으로 연기가 가는 속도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정도예요.
네.
초당. 근데 이게 수직 방향이 되면은 이게 초당 이에서 삼 미터를 가는 거예요.
위로 훨씬 빨리 올라간다는 거죠.
예.
음.
이럴 때는 승강 이런 거는 절대 타, 타시면 안 되고 굴뚝 효과가 나거든요.
굴뚝 효과가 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에서.
예. 연기가 꽉 차서 빠져나가는 통로가 되는 거죠. 그런 걸 따지면은 차라리 선로 쪽으로 이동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이제 전제되는 조건이 압력에서 전기를 끊어주고 다른 열차가 진입, 진입하면 안 되는 거죠.
아. 예.
일단 전 조건이 된다 하라면은 선로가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전제 조건이 있는 한에서, 예. 어, 지하 구 층까지 있는 시설에 사 층이나 오 층쯤 있었는데 불이 난 것 같아요.
예.
위로 대피해야 돼요? 아래로 대피해야 돼요?
저는 내려갈 것 같아요. 연기라는 게 위를 가득 채워야지 밑으로 내려오는 거니까.
연기가 위로 오는 특성이 강하니까.
예.
그래도 연기를 좀 덜 마실 수 있고 호흡을 가다듬을 수 있는 요령 이런 거 있을까요?
그 물기가 있는 손수건 같은 걸로 코와 입만 막아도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는 거죠.
벌 수가 있다.
예.
열차 안에 갇혀 있을 때 문을 어떻게 열어야 되는 건가요?
그 수동 조작 밸브로 문을 개폐하든지 지하철 유리를 모서리 부분을 때리면은 잘 깨져요.
아니 요즘은 지하철에 스크린도어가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스크린 도어도 양쪽에 보면 빨간색 레버가 있어서 레버를 밀면은 스크린 도어가 개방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수동으로.
수동으로?
예.
아, 그렇군요. 시민들이 유사시에는 수동 개폐 레버 이거를 잘 하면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군요.
지하철 화재 발생 시 대피 요령 알려드립니다. 지하철 화재 발생 시 비상연락장치를 통해 승무원에게 화재 사실을 알리세요. 비상연락장치는 전동칸 양 끝 노약자석 옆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이나 스크린도어가 자동으로 열리지 않으면 수동으로 문을 여세요. 비상핸들, 코크는 출입문 옆 벽이나 출입문 근처 좌석 하단부에 있습니다. 수동 레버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비상용 망치나 소화기로 유리창을 깨고 탈출하세요. 유리창에 모서리를 내리쳐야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수건, 티슈, 옷소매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비상구로 신속히 대피하세요. 지상으로 대피가 어렵다면 전동차 진행 방향 선로를 따라 대피하세요. 대피 요령을 숙지해 안전한 일상을 지켜주세요.